7명의 새로운 준비되셨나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아, 개처망했다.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배치하는 금리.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게 좋아요.
예전엔 잔악무도에게도 잘하셨어요.
진짜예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우리가 널 막겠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laughs> 개초딩. 개초딩 슈팅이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우리가 널 막겠다.
오, 잽이다, 잽. <laughs> 그억.
하수인들이 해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어, 황금 되면은 어떻게 되지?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오, 있는 거예요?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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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컷! 쏴라! <laughs> 개웃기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육발 봐서 그거 뽑으면 좋긴 한데 닥트론 하나 모아놓으면 좋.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미래는 지금이다.
안전하고 따뜻하게 있거라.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오, 태고에게서 두 마리 뽑았어. 이건 못 이긴다. 두 마리는 못 이겨.
아, 슈팅 유통기한 끝났다. <laughs> 슈팅 유통기한 끝났다. 오, 그래도 많이 잡았는데? 오, 야, 그래도 줄였다. 방어도 한번 쓰면은 그거다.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발견은 봐야지.
우리가 널 막겠다.
오, 닥트론 나왔어. 닥트론 나왔다. 방어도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무조건 사놔야 돼. 아, 질풍야수네.
한번 보자고요.
해고돈 저기 있네. 오, 스테고돈 복사 오지게 된다. 좆됐다. 야! 야, 그만, 그만. 야, 그만, 그만. 나쁘지 않아. 한 바퀴.
돌아오셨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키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키다.
끝났어, 끝났어. 질풍이야, 씨우발. 괜찮아, 괜찮아. 엄마 곰 괜찮아. 그거 치면 안 되는데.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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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엑조디아지. <laughs> 이게 엑조디아지, 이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아, 성공 또 묻혔어. 아, 상대가 무조건 성공이구나, 이거. 못됐다. 아, 다 죽었다. 이것도 이기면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상대 근데 앵무 죽어서 이기겠는데? 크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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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천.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군요.
또 성공 뺏겼네. 성공을 하는 역사가 없다.
뭐야, 이거 첨보 두 번 발리네? 첨보가 한 번만 발리는 게 아니었어? 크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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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12만! 12만! 크악! 28만! 36만! 36만! 크악! 36만! 36만, 씨발.
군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말이 안 되잖아, 씨. 36만 뭐 어쩌라고요? 예? 뭐 어쩌라고요, 뭐 이거. 36만이 처발리는데 뭐 어쩌라고요? 방역 버프로 36만인데 뭐 어쩌라고, 게임 뭐! 뭐!
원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먼저 해봐. 하고 싶은 거 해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하고 싶은 거 해봐. 형은 리븐 되어야, 이 자식아. 해봐, 해봐, 그래. 이렇게 닥트론도 한번 때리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닥트론 때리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때려, 때려. 그악! 크악! 아, 앵무 죽어서 무한 value는 안 된다. 그래, 그래. 때려, 때려, 때려. 그만, 그만. 그만. 그래, 그래, 그래. 형은 두 번씩 한다고, 이 자식아. 집결함성이라고. 그치?